안녕하십니까. 십이 주차 이 회차 농어촌 재능기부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이제 십이 주차 이 회차를 보게 되면은, 어, 그 벽화 재능으로, 어, 삼 박 사 일의 기적, 꿈꾸는 붓과 함께하는 세계지도 드로잉, 이런 내용으로 이제 할 예정입니다. 이제 그 이전에, 어, 유튜브에 소개되는 벽화 재능에 대해서 사진을 한번, 어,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이제 저작권이 있으니까, 어, 웬만한 것은 넘겨뛰면서 뉴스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름다운 재능. 벽화가 이래 나올 적엔 괜찮죠. 서울 벽화재능기부. 바쿠, 뭐. 코리아 드라이브 어촌마을 그리기 재능기부. 이거 한번 볼까요? 어떤 건가? <laughs> 어, 엄청 높고, 어. 야, 잘 그리네요. 그죠? 이건 어린 학생도 있는 것 같고.
신시 어촌계 사랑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그 벽화마을 갈등에 대해서도 아까 전에 한번, 어, 보여줬었죠. 음, 아, 옛날에. 어. 그래서 이제 이 내용도 어떻게 보면은, 어,
시간이 흐르면서 오히려 주민들이 벽화를 훼손하거나
그, 맞, 그,
재생사업 반대라고 적혀있는 붉은 반발.
그 이유가 뭐라 그랬죠?
개발이 안 되고 이제 어떤 그 관광 뭐 지구로 이제 묶이게 되면은 어 수리 같은 것도 안 되죠. 그래 보니까 이제 어 먼저 이제 저 개발을 한 사람들은 그냥 어 좋은 집에서 손님들, 저 관광객들 맞으면서 기분 좋은데 다 찌그러져 가는 집에서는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자존심 상하는 면도 있겠고 또 재산권 침해되는 느낌도 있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에 관계된 거. 자, 요것도 한번 봅시다.
낙서로 시작한 그래피티가 예술 작품으로 거듭나면서 세계적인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 벽화와 그래피티를 활용해 도심을 문화 공간으로 바꾸는 노력이 성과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스타일은 독일에도 많이 나와요.
윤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래피티 또는 뭐 그래피티.
부산 남천동 삼익랜드 수영장 담벼락에 그려진 그래피티. 이 작품이 프랑스 유명 그래피티 화가의 작품인 것을 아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지난 이월 부산에 잠시 놀러왔다 순간적인 영감을 받아 그린 것입니다. 이처럼 벽 등에 낙서처럼 그리는 그래피티가 예술작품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돋보기로 무언가를 열심히 보고 있는 모습. 부산 광남초등학교 후문 옆 담벼락에 그려진 높이 십오 미터의 벽화입니다. 부산 출신의 유명 그래피티 화가인 구원주 씨가 지난해 완성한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중고등학교 미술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학교를 오고 가면서 저 벽화를 보는데 저 돋보기로 뭘 보고 있는지 궁금해요.
작품이 유명세를 타기 시작하면서 이를 표절한 그림이 미국 연방의회 미술대회에서 일 등을 하는 웃지 못할 촌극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거대한 주차타워 외벽에 그려진 남자의 얼굴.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민락 회센터 방향으로 쳐다보면 나타나는 작품입니다. 가로 칠 미터, 높이 오십육 미터로 아시아 최대 규모입니다. 독일 유명 그래피티 화가인 헨드릭 바이키르히가 지난해 팔월 말 단 일주일 만에 완성했습니다. 부산 광안리 명물로 떠오르면서 세계 유수 잡지에 소개되는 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부산 감천 벽화마을은 이미 전국적인 관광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아, 그래피티가 이렇게 새롭게 보일 수도 있겠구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과는 좀 다른 작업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특정한 생활 공간에서 진행되는 게 특성에 맞는 그런 형식들과 주제들을 다양하게 발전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도심 이미지 개선은 물론 관광 유발 효과까지 가져오는 도심 벽화. 이젠 공공미술로서도 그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케이엔엔 윤혜림입니다.
자, 요 밑에는 어, 마을 벽화 지었다 입건된 주민들 씁쓸한 이유, 이런 내용이네요.
네, 그런가 하면 한류 관광 명소로 사랑받아온 서울 이화동 벽. 그런데 범인을 잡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아까 전에 했던 내용과 같죠.
마을의 상징인 긴 계단 방식으로 지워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훼손된 벽화들은 낙후.
그래서 이제 어떤 데는 벽화를 막 그려달라고 막 애원을 하는데 어떤 데는 그렸다고 이제 다 지워버리는 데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살아가는 건 참, 어, 다양하다, 시각이. 음. 자, 그 다음에 쭉 나오죠. 충주 엠비씨, 엠비씨 이제 해가지고, 어, 벽화마을.
최근 지역에서는 마을마다 경관 사업의 하나로 벽화 그리기를 많이들 하고 있습니다. 어디든 지나가면서 한 번쯤은 마을 벽화 보신 적이 있으시죠? 제천의 한 마을에서는 지역 예술인의 재능 기부로 시작된 벽화가 관광 사업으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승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제천 향교 아래 자리 잡은 작은 마을. 붓을 든 사람들이 마을 벽면 구석구석에 색을 입힙니다. 붓이 지나간 자리에는 오줌 싸개 아이가 태어나고 작은 풀잎도 돋아납니다.
그전에는 여기 동네가 좀 초라해 보였어요. 그림을 그려주고 나서는 밝고 화사하고 손님들도 많이 와서 사진도 많이 찍고.
입소문을 타고 찾아든 관광객들에겐 벽면이 모두 추억거리입니다. 어깨동무 그림에 하나가 되듯 녹아들기도 하고 할머니 한마디에 귀도 기울이며 장면 하나하나를 카메라에 담습니다.
어, 민화들이 많이 없어요, 서울에는. 근데 이쪽에 와서 이렇게 이런 그림들도 많이 보니까 어, 많이 못 느꼈던 거? 네, 그래서 그런 것들도 그러니까 동화 속에 온 그런 기분이 들어요.
지난 이천구 년 지역 예술가들이 마을 경관 개선을 위해 재능 기부로 그리기 시작한 벽화. 이 년 전부터는 지역 예술가와 주민이 협동조합을 구성해 관광사업으로 확대하면서 현재 벽화 수만 백여 점이 넘습니다. 올해 연말이면 마을에서 관광객들이 그림을 그리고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공간도 조성하고 쉴 수 있는 의자와 그늘막, 화장실 등 편의시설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와서 머무를 수 있고 좀 한 바퀴 돌고 여유 있게 지나다가 좀 먹거리도 이렇게 주, 준비하시면은 먹거리도 먹고 이러고 가게 했으면.
도심 낙후된 마을이었던 공간이 예술인의 재능 기부를 시작으로 교동 민화마을로 이름을 알리며 관광지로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한승.
저 여기 보면 어때요? 공통사항은 지방의 촌에는 대활용이죠, 그죠? 근데 이제 대도시의 이제 특정은 이제, 어, 뭐 밀집 구조로 되어 있는 거기서는 이제 개발 문제하고 연결되고 뭐 시끄러우니까 관광객들 또 워낙 많이 몰려드니까 어, 거기서는 이제 반대의 이제 내용도 이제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그것을 고려해 가지고 적당히 이제 이렇게, 어, 한다면은 또 그런 대로 좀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어, 재능기부 벽화에 대해서는, 어, 이 정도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수기공모에 장려상 받았네요. 자, 삼 박 사 일의 기적 해가지고 꿈꾸는 붓과 함께하는 세계지도 드로잉, 그런 내용입니다. 서울시의 이제 대학 연합동아리라고 하네요. 음, 대학교 학생들이네. 자, 구름을 직접 만나 볼 수 있는 마을, 천상의 하은이라 이름 붙여진 인제군 기린면, 어, 기린초 이제 진동분교라는 데가 있는 모양이야. 어, 산골짜기 모양이라. 어, 인제 원통골, 어, 그쪽으로는 굉장히 산, 산이 깊죠. 어, 꿈꾸는 붓 이 동아리가 이제 뭐 학생이 이제 네 명이 있는 모양이야. 아, 아, 수, 수호자, 독수리 사남매. 평생 잊을 수 없는 농어촌 재능기부 활동을 경험하였다. 그런 내용이네요. 먼저 함께 한 인원들을 소개하자면은 봉사 동아리가 이제, 어, 그 전국 팔도에서, 어, 모인 팀원들이 이제, 어, 의자매를 맺고 있는 이제 아이, 그가 이제 서울에서 살다가 일, 이 년 전에 이제 이쪽으로 전학을 온 아이들이라요. 그래서 이제, 어, 그 사남매 외형제를 맡고 있는 수완, 성한, 뭐 현지 토박이고, 어, 학교 주무관을 맡고 계신 아버지와 함께 수년간 학교를 지켜왔다. <laughs> 아버지 따라왔는 것 같네요. 아이들은 시골 아이들의 무지함을 가지고 있지는 않을까 생각, 걱정했는데, 하지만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은 삼 박 사 일의 재능기부 기간 동안 모두 없어졌고, 이에 대한 내용은 아래에 다시 쓰도록 하겠다.
어쨌든 이렇게 성장 배경도 나이도 제각각인 꿈꾸는 청년, 어, 이십 명이 모여 삼 박 사 일 동안 모두의 꿈을 담을 세계지도 페인팅 활동을 실행하였고, 저희는, 어, 이 활동을 통해 농어촌 재능기부의 새로운 가능성을 찾았습니다. 벽화의 대상이 된 학교 창고로 쓰인 컨테이너 박스는 마치 공사 현장에 세워진 임시 사무실 같은 인상을 풍겨 학교의 미관을 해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컨테이너 박스는 몇 년 지나면 녹이 슬고 뭐 이상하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그래피티 같은 것을 한다거나 독일에서도 뭐 기차 같은 것도 오래되면 어떻게 돼요? 녹물이 줄줄 흐르죠. 그런데 그래피티 쫙 해놓으면 또 모양이 좋죠. 상대적으로. 특히 이제, 어, 어, 학교 동편에 제-, 어, 체육관을 건설 중인 노무자분들이 수시로 학교로 드나들고 있는 상황이어서 학교 측의 재능기부 요청 이유를 금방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수차례 경험으로 벽화에 관-, 관해서는 최고라 자부하는 꿈꾸는 붓은 아름다운 벽화와 꿈을 담은 세계 지도를 창고에 그려 이제 여기를 평생 머물고 싶어 할 만한 학교로 탈바꿈하고자 아, 붓을 들었다, 그렇게 되어 있네요. 저희 팀이 서울에서 사전에 준비해온 그림의 도안은 설악산의 푸름과 잘 어울리는 하늘색 배경과 어, 녹색 동산 위에 수많은 지구촌의 아이들이 평화롭게 뛰어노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변에 사람은 많지만 그 모두가 학업이라는 이름 아래 경쟁하는 상황이고, 더욱이 삭막한 도심 서울에는 손잡고 뛰어놀 만한 동산 하나 없는 현실이 꿈꾸는 부팀원들의 도안에 반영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도안은 묘하게도 진동분교 아이들의 염원도 담은 모습이었습니다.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동산은 가지고 있지만 정작 함께 뛰어놀 또래 친구들이 매우 적은 진동분교 아이들에게 이 도안은 또 하나의 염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같지만 다른 꿈을 담은, 어, 벽화 드로잉 활동은 이틀째까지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물론 독수리 사남매도 저희와 함께 했고 그 아이들로부터 어, 저희는 자연에 관한 재능을 기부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희를 작업하는 내내 괴롭히던 말벌같이 생긴 벌레는 등애라는 것으로 사람을 공격하지 않고 오히려 꽃의 번식을 늘려주는 이로운 곤충이라는 것은 이번 활동이 없었으면 평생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벽화가 완성될 때쯤 어, 지나가던 한 여행객분이 연신 저희가 그린 벽화의 사진 셔터를 누르셨습니다. 작년에도 이것을 방문한 분이신데 어, 곰배령에 또 하나의 명소가 생기셨다며 격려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앞으로 이곳을 찾는 많은 관광객들이 인터넷을 통해 이 장소를 홍보해 주기를, 어, 기원하는 바입니다. 재능기부는 벽화에 그치지 않고 아이들의 구체적인 꿈을, 어, 상담해주는 멘토링 활동도 실시하였습니다. 저희의 강점은, 어, 팀원들의 전공이 한 명도 겹치지 않고 다양하다는 것입니다. 과학자가 되고 싶다는 수완, 작가가 되고 싶다는 진, 연예인이 되고 싶다는 루민 등은 자신의 꿈에 관해 궁금한 점이 것이 많았었, 많았습니다. 다양한 전공을 가진 꿈꾸는 붓의 팀원들은 학교를 다니며 겪은 경험을 바탕으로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왜 수환이가 빠졌을까? 수환이의 꿈이 군인인데 아쉽게도 우리 동아리에는 해당 전공 학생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제가 사관학교를 다니는 사촌을 통해 궁금한 것을 물어가며 멘토링을 해주었습니다. 앞으로 이 활동을 계속하려면 사관학교 팀원도 필요하려나 멘토링을 하면서 저 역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어, 저는 현재 대학교 졸업반입니다. 지금까지 저의 부족함은 생각하지 않고, 어, 상황이 좋지 않아서 사회 구조가 잘못돼서 조건이 갖춰지지 않아서라는 이유를 들어 무엇 하나 제대로 꿈꾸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상동공기 아이들이 자신의 꿈을 개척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저는 지난날의, 어, 저의 모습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촌에 오면 어떻게 돼요? 돈이 좀 적게 들어가죠. 서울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삼, 사백 그 개념하고 촌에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이 개념이 뭐 비슷할지도 몰라요. 왜냐면은, 어, 서울에는 참 좋은 것도 너무 많고 비싸기도 하고 또, 어, 충동 구매도 많이 하겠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비싼 거는 막 수억, 수십억, 수백억 가는데 싼 거는 또 그냥 허름한 뭐 그런, 어, 똑같은 뭐 건물이라든가 집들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농촌에 있으면 거기에 자극을 안 받죠. 그냥 이제, 어, 자연을 벗삼아 살아갈 수 있으니까 또, 어, 쉽게 말하면은 귀농귀촌을 하는 사람들, 또 경우에 따라서 고향에 되돌아오는 사람들도 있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자기 꿈을 이제 펼쳐나가면서 어린애들도 이제, 어, 자라고 있다. 자, 뭐 어린애들의 이야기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시-, 기회 되면 한번 읽어보시고, 자, 활동의 마지막 날이 되었다. 지난밤 늦은 시간까지 아이들과 함께, 아, 이 컨테이너에다가 이제, 어, 뭐 페인트 칠했네. 예쁘게 했네요. 그죠? 했기에 그들은 아이들과의 이제 만남이 예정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학교의 주무관이신 그 수완성한 학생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뒷정리를 도와주기 위해 이른 새벽에 차를 타고 들어오시면서 어, 뭐 함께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일어나서 또, 어, 인사도 하고 카카오톡으로, 그 다음에, 어, 그, 뭐 이런저런 아이들의 그 걱정거리는 그 인터넷으로 어, 다 해결할 수 있지 않겠느냐, 스마트폰을 통해서라든가 카카오톡 이런 걸 통해서 또 그런 생각을 하고, 뭐 어쨌거나 어, 자기가 꿈이 있으면은 포기만 하지 않으면은 어느 정도 목적을 이룰 수 있죠. 근데 이제 그 포기하지 않는다는 게 참 피눈물 나는 어, 노력의 대가를 치러야 어, 보통은 얻어질 수 있, 있거나 또는 이제 보통은 이제 그, 어, 경제 때문에 자기 꿈을 접는 수가 많죠. 어. 자, 어, 이렇게 해서, 어, 뭐 평창 올림픽 유치에 맞춰서 고속도로가 놓인다는 것. 어, 지금은 뭐 평창 올림픽도 다 끝났죠, 그죠? 어, 어, 하여간 이번 수-, 수기는 뭐 어린애들 이야기를 제삼자적으로 이렇게 작성한 게 많아. 그래서 이제, 어, 직접적으로는 어, 뭐 연계되지 않았는데, 저 여러분한테 이제 마저, 어, 벽화에 관계된 뉴스라든가 기타 등등으로 이제 좀 대체를 하겠습니다.
최근 지역 마을마다 경관 사업의 하나로 벽화 그리기 사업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제천의 한 마을은 지역 예술인의 재능 기부로 시작된 벽화가 관광 사업으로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한승원 기자입니다.
제천 향교 아래 자리 잡은 작은 마을. 붓을 든 사람들이 마을 벽면 구석구석에 색을 입힙니다. 붓이 지나간 자리에는 오줌 싸개 아이가 태어나고 작은 풀잎도 돋아납니다.
자, 요거는 아까 전에 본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지농촌을 위한 재능기부 힙합 듀오. 그 다음에, 어, 백신 맞고 재능기부 뭐 이런 것도 있네요. 별별 미술 벽화마을, 보령시 벽화 그리기.
자, 대전 엠비씨. 어, 네.
대전 엠비씨가 창사 오십 주년을 기념해 마련한 피카소와 천재 화가들전이 개막 삼 주도 안 돼 관람객 삼만 명을 넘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세계적 화가들의 진품 명화를 선보인다는 것 외에도 각계 재능 기부가 전시의 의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문은선 기자입니다.
근현대 서양 미술을 이끈 세계적 화가들의 걸작 앞에서 관람객들이 시선을 떼지 못합니다.
세잔은 평생 이십여 점이 넘는 많은 자화상을 남겼는데 대부분 비슷한 크기의 캔버스에.
작은 이어폰에서 흘러나오는 해설은 작품에 대한 이해를 돕습니다. 귀에 익은 듯한 오디오 가이드 내레이션은 배우 송승헌의 목소리 기부로 만들어졌습니다. 송승헌은 오디오 가이드 수익금도 전액 기부할 예정입니다. 문화소외계층과 좋은 전시를 함께하려는 각계의 나눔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칠 년째 도농 교류 사업을 하고 있는 대덕대 봉사동아리는 이번에 농촌 지역 초등학생들을 미술관에 초청해 봉사로 나눔을 실천했습니다.
농촌 학생이 도시 학생들에게 뒤지지 않을 그런 문화적인 그런 지식을 주는 게 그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세계적 걸작을 진품으로 만나보는 기회는 학생들에겐 선물 같은 시간이 됐습니다.
주변에서 쉽게 접하지 못했던 그런 화가들의 작품을 대전, 가까운 지역인 대전에 와서 관람할 수 있다는 것이 좋았고, 에드가 드가의 스트레칭하는 무용수들의 작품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대전 엠비씨와 대전시립미술관도 지역 보육원 등 문화소외계층 청소년들을 초청해 전시를 관람하는 나눔 행사를 전시기간 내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죠, 봉사 종류가. 음. 추억 따라 걷는 벽화길, 광주 엠비씨 이런 내용도 있네요.
쇠락한 옛 도심거리가 벽화로 새롭게 태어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정남진 장흥에서도 칠십, 팔십 년대 추억을 떠오르게 하는 벽화거리가 조성되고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문현철 기자입니다.
정겨운 옛 만화방, 검정 고무신과 둘리 만화 캐릭터. 낡고 오래된 거리 담장들이 이야기를 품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칠십, 팔십 년대 추억의 벽화거리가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장흥읍 옛 도심 골목을 구석구석 채우고 있습니다.
이 좁은 골목이 정말 답답하니 보였는데 지금 뭐 이런 생각지도 않은 이런 뭐 벽화 그림을 이렇게 그려서 해놓으니까 밝고 깨끗하고 우선 밝고 깨끗해서 좋습니다. 그림도 이쁘지만은.
지난해 시월에 시작된 이야기 장흥 만들기 프로젝트는 삼백여 점의 다양한 벽화들이 담장을 장식할 예정입니다. 이 모두가 재능 기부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관광을 다니시는 사십 대, 오십 대 아주머니들이 좋아하는 테마가 따로 있더라고요. 그 테마 중에 요즘 많이 인기가 있고 저희가 벽화 많이 해보니까 좋아하고 반응이 있는 아이템이 칠공팔공 테마, 옛날 우리 칠십 년대, 팔십 년대 테마로 이렇게 하게 되는.
아련한 추억을 떠올리며 발길 닿는 대로 담장길을 걷다 보면 장흥의 명물인 토요시장과도 맞닿게 됩니다. 어둡고 낙후됐던 골목길과 주택들이 따뜻한 벽화로 재탄생하면서 새로운 관광 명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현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래 보게 되면은 또 뭐 있네요.
서울 서대문구 연세로에 있는 거리가게 노점이 열네 명 청년들의 재능기부로 화려하게 변신했습니다. 거리가게는 기존 노점을 개선해 규격화해 설치한 새로운 노점 형태인데요. 직장인 등 열네 명의 재능기부자들은 주말을 이용해 총 스물세 개 거리가게 셔터에 멋진 예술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전체 가게를 꾸미는 데 걸린 시간만 육 개월. 쉽지 않은 작업이었지만 봉사자들은 회색빛 가게를 환하게 변신시킨 작품에 기뻐하는 상인들을 보면서 그 어떤 보상보다 큰 보람을 느꼈다고 합니다.
자, 화상 멘토링 벽화 이색 기부 화제. 어. 좋은 게 많죠. 네.
음.
옛 도심인 포항시 북구 중앙동 나루터길 골목이 벽화 골목으로 새롭게 변신합니다. 포항고등학교 기관단 디자인학부 교수가.
동의 포항.
약간 이런 이제, 어, 아이디어도 지금 내고 있고,
요즘 서울에서는 관광 명소로 떠오른 벽화마을이 많이 늘고 있죠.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의 한 낙후된 마을 역시 벽화마을로 새 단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마을을 장식한 그림의 주제가 한국이라고 합니다. 정선 리포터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요건 좀 신기하네요.
낡은 담벼락을 화폭 삼아 팔각정 단청 문양 등 우리에게 익숙한 풍경이 그림으로 펼쳐집니다. 한국을 담은 벽화 백여 점이 그려진 이곳은 사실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시내에 있는 마을입니다. 낙후되고 소외된 찌끼니 마을의 환경 개선을 위해 벽화를 그리자고 제안한 것은 우리 한인회입니다. 서울 이화 마을의 성공 사례를 소개하며 비용 사만 오천 달러까지 기부해 이곳을 자카르타 최초의 예술 벽화 마을로 탄생시킨 겁니다.
이 지키니 지역이 좀 낙후돼 있어가지고 어, 자카르타 주정부, 그다음에 중부 시, 그다음에 예술대학 합심해가지고 이 거리를 벽화의 마을로 하기로 해서 우리 한인회가 지원하기로 한 겁니다.
일 년 반의 사전조사와 준비 끝에 지난해 시장을 맡은 한국예술입니다. 세계
Uh, lukisan yang akan.
재탄생한 마을로 우정의 마을이라는.
자, 어때요? 어, 여러분들도 보람 있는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